자, 봅시다. 제품 X개를 생산하는데 비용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비용이 들었대. 생산된 제품은 한 개당 천 원에 그날 모두 판매하는데 이익을 최대로 하기 위해서 하루에 생산해야 할 제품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러죠? 그럼 이익을 최대로 남기려면 비용이 적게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익은, 그죠? 매출액 빼기 빼기 얼마야? 비용 아니에요, 비용. 됐죠? 이익이. 얘가 최대가 되어야 돼. 맞죠? 그러면 내가 X개를 생산하면 얼마 파는 거예요? 천 엑스 원 판매 가격이 나오는 거, 총 매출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비용을 빼줘야 되겠죠. 이렇게요. 그래야지 순수익이 나오겠죠. 됐죠? 음, 그 다음에 X는 개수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죠? 뭐 빵개 팔 수도 있으니까 밑을 넣어줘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삼 제곱 플러스 백팔십 x의 제곱 더하기 사천. 요게 순수익이네요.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요렇게 되겠죠? 자, 영하고 백이십에서 기울기가 영이고요. 최고차항의 부호가 음수니까 그래프가 내려가는 형태를 하셔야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백이십이네요. 자, 최대값 어디서 나오는지 알고 계시겠죠? 영보다 커야 되니까요. 이제 서술형 쓰실 때 이런 말이 없으면 음, 안 되겠죠. 백이십일 때 어, 최대가 나온다. 근데 묻고자 하는 거는 제품의 개수니까요. 백이십 개가 정답이 되겠죠.